네, 테라이네요. 2프로의 테란, 상대는 3프로였거든요. 초반 방어를 상당히 견고하게 한번 해줘야겠어요. 일단 투베 럭도 한번 올려줄 생각이고요. 이쪽에 혹시 갠 o u 나 한번 살펴가지고 h e c a 이 say, you know, I'm 이 o i n g to help you. y e 세계는 안 들어오죠. 넥서스코스가 없고 일단 홀드좀 시켜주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포토. 오케이. 어, 뭐야, 질럿에 쫄 뻔했네. 판단 좋았죠. 방어해 주려고 온다 보네요. 바로 그냥. 이친크는이갔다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이렇게수이해주고 가스 구주면서포는면 친구는 이고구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가사나도 설치. 저 입구는 그냥 입구에다 박아놓고아카데미나 서플 이쪽에 지어주고요. 하나 더 늘려줍시다. 마스 어, 아, 추가로 아, 두개 아, 못내렸구나 아, 아, 엠베도 늘주고 아, 백은 두 방을 써야 되기 때문에 스캔을 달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 포인트 하나 더지어줄 준비 주황색 견제도 넣어줄 준비 해주고요 이쪽에 배치해주고 okay, 배역도 여기 하나 더 지어줍시다 그냥 <laughs> 어, 뭐야, 서프기 막혔네. 주황색 가벼운 견제 한번 들어가주고. 키지 건설해주고. 여기, 여기. 뒤쪽 탱크, 여기 안 닿나? 뭐, 여기까지만 해주죠. 이거는 스캔너로 활용을 해줍시다. 치료 좀 해주고, 치료를 해달라고, 친구야. 자, 핵두 발, 장전 중이에요. 저쪽은 알아서 끝내주실 것 같고. 핵을 많이쓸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방어 잘해주면서 여기로 가보죠 뉴클리어스 <목소리도> 레디가 곧 있으면 되고요 잠만 스캔 어디 보자 아 옥저버가 있긴 하네요 아이씨 옥저버 있네 어소지나 근데 어찌된지 모르겠지만 회기 한 발은 들어갔어요. <laughs> 그냥 한발 더. 오스트 지속력을 끌가주고요 여기는 <목소리> 걸렸네요. a 을더 많이. 정정해줘야겠네. <laughs> 하얀색한테 미친듯이 싸보죠 I <laughs> 아이씨, 아있겠는데 자, 곳곳에... 여기 한방 여기 골사... 보도 있어. 응, 마시아업이 아, 안 됐나 보다. 대충 쏘고요. 시야옵 눌러주고 <laughs> 일단 여기도 가볍게 한방 여기 살짝 내려가서 전진하면서 쏴보죠. 일단 한 마리만 우선 여기에 좀무의미하게 찍은거긴 하죠 Input coordinates. In transit HQ. d e s t i n a t i <웃음> <웃음> 다시 보스트좀실어다가 어? 그리고 그냥 의미하게 쏴주고요. 일단 짜증나게 하는 용도죠, 그냥. <laughs> 다시 막무가내로 쏴대로 가는 중이에요. 여기도 정면에 한번 뭐야 씨. 더에서 왕창 쳐서겠다. 예 s 다 더. <laughs> 의미 없는거예요 그냥 막 쏘는거죠 현중 여기도 here. 여기도 이쪽으로 막 r e 고 a 쪽에도 어 저것도 잡을 수 있겠구요 이건 살짝 여기 옆쪽에다가 나이스 여기도 한방 이거 여기 옥저버가 있는 것 같은데 있네 안쪽에 들어가서 있네. 이런 여기를 숨어 있읍시다 일단. <laughs> 다시 애들 좀 최대한 많이 치워가면서 일단 이냥 대충 한방 여기도 한방 이렇게쭈주이 형태, 쭈팡이 친구도 가서 그냥 이 よいわくなえデかテクタ 다시 어 이쪽으로 올라가 주고 결국에는 나가 주셨네요. 몇방을일는지모모르는데 어느 정 정도 많이쓴것 같긴 해요 썸네일이면, 썸네일이 여기 한, 발. 여기 한 발. 그냥 여기 한발 획으로 끝낼 수 있겠는데 지금 뭐 도망 달리는 건가? 음... <laughs>

<laughs> 그 형만 <핵만> 쏘는 건데 <laughs> 마무리가 되려나 어디 숨어 있나 <laughs> 마지막에 지지.